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슈퍼마이크로 창립자 사장 CEO인 찰스 리앙이라고 합니다. 거의 모든 사람들이 경험했듯이 AI는 점점 더 똑똑해지고 있으며 그 유용성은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AI는 우리에게 많은 편의성, 생산성 증가, 도움, 재미를 가져다주며 날마다 훨씬 더 강력해지고 있습니다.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AI 알고리즘, AI 칩, AI 소프트웨어 플랫폼, AI 애플리케이션, 이 모두가 서비스를 제공하고 이윤을 창출하는 데 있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잠재력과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정말 똑똑한 수많은 사람들이 AI를 더욱 스마트하게 또 강력하게 유용하게 만들기 위해 엄청난 기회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저 큰 선의와 몇몇의 야심찬 아이디어를 가진 근면 성실한 엔지니어이자 CEO일 뿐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그중 일부를 공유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슈퍼마이크로의 CEO로서 저는 업계에 가장 최적화된 하드웨어와 에너지 소비량이 가장 낮은 최고의 AI 하드웨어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다는 사실이 매우 기쁩니다. 이를 사내에서는 그린 컴퓨팅이라고 부릅니다. 당사의 시스템 솔루션은 자율주행, 챗GPT, 의료 애플리케이션, 과학 연구, 일기예보, 레벨 4 공장 등 AI 칩, AI 소프트웨어, AI 애플리케이션 및 서비스를 가속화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모든 레벨에서 최적화를 진행합니다. PCB 레벨에서, 시스템 레벨에서, rack scale plug and play 레벨에서, 클라우드 레벨에서, 그리고 수많은 엣지 애플리케이션을 최적화하고 있습니다. 이를 가능케 하는 것은 당사의 building block 시스템 아키텍처입니다. 모듈화된 subsystem 디자인을 사용하는 building block 시스템은 끊임없이 변화하는 시장에서 리더가 될 수 있는 유연성과 다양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최신 AI 솔루션은 building block을 활용해서 고객의 제품, 아이디어, 그리고 서비스를 최적화된 성능, 와트당 성능 및 달러당 성능을 기반으로 훨씬 짧은 시간 안에 시장에 출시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당사는 20년 넘게 시스템 building block을 최적화해왔습니다. 최근에는 업계 최초로 엔비디아 HGX H8-H100 Delta Next GPU와 이 뒤에 보시는 것과 같은데요. 엔비디아 HGX 4 H100 Redstone Next가 탑재된 액체 냉각식 서버를 발표했습니다.
랙 plug and play 액체 냉각 솔루션으로 구축되어 성능 향상, 운영비 절감, 그리고 환경에 대한 영향을 크게 완화하는 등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새로운 액체 냉각식 H100 시스템은 서버 냉각 비용을 최대 80%까지 절감해주며 전체 데이터 센터 전력 소비를 최대 30%까지 절약해줍니다. 엔비디아는 저희의 가장 중요한 파트너 중 하나이며 조만간 관련하여 공유드릴 소식이 있을 예정입니다. 고객은 딥러닝 및 추론에 특화되고 최적화된 당사 시스템을 통해 초거대 언어 모델과 생성형 AI의 제품 속도, 기능 및 정확도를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당사의 원스톱 토탈 솔루션을 통해 고객은 소프트웨어와 서비스를 포함한 비용과 TCO, 총 소유 비용을 절감하면서 랙 규모의 PnP 클러스터를 더 빠르게 대규모로 배포할 수 있습니다. 클라우드에서 엣지까지 AI를 적용하는 당사의 사전 검증되고 다용도로 사용 가능하며 강건한 엣지 시스템은 수많은 네트워킹 환경에서 작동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업계의 reference architecture를 정의하는 O-RAN Alliance 그룹의 리더인 당사는 전통적인 접근 방식에 비해 훨씬 짧은 시간과 낮은 비용으로 파트너사들이 첨단 모바일 엣지 서비스를 launch하고 또 운영할 수 있도록 해주며 이 과정은 네트워크 품질이나 보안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다음은 제품 하이라이트입니다. 여기 보시는 8U Delta Next 또는 HGX8 H100 시스템은 처음부터 rack scale 통합을 염두에 두고 설계되어 독보적인 성능, 전력 효율, 배포의 용이성, 최신 기술을 통해 초거대 언어 모델을 지원합니다. 32개 시스템에서 가장 빠른 NVLink 및 NVSwitch 네트워크로 상호 연결된 최대 256개의 H100 GPU, PCIe Gen 5 storage, 400G InfiniBand 및 엔비디아 BlueField 3 DPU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Delta Next 시스템은 모든 GPU와 CPU에 대해 완전히 액체 냉각식으로 냉각될 수 있습니다. 랙도 완전히 통합되어 있고요. 당사의 새로운 cold plate와 manifold 및 냉각 분배 장치, 즉 CDU는 모두 이와 같은 시스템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완전 통합형 액체 냉각식 rack은 기본적으로 plug and play 방식으로 사용자와 고객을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액체 냉각 rack 솔루션은 데이터 센터의 전력 사용량을 최대 30%까지 줄일 수 있어 에너지와 비용을 크게 절약할 수 있습니다. 당사의 5U 10 GPU Omnibus 최적화 시스템은 슈퍼마이크로의 라인업 중 가장 진보된 방열 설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밀도로 다양한 가속기를 지원하여 최대 10개 GPU가 최고 성능으로 운영될 수 있습니다. 고도로 구성 가능한 이 시스템은 그 어떤 데이터 및 그래픽 집약적인 workload나 애플리케이션에 대해 훌륭한 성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12배 빠른 초거대 언어 모델 추론 성능도 지원합니다. 빠르게 진화하는 가속 컴퓨팅 workload에 대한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 scale out 가속 인프라에 맞게 최적화되었습니다. 또 당사의 슈퍼블레이드는 슈퍼마이크로의 오랜 베스트셀러 중 하나입니다. 슈퍼마이크로의 고성능, 최적 밀도, 고효율 제품인 슈퍼블레이드는 많은 조직에서 초기 설비 투자와 운영 비용을 크게 절약해 줍니다. 슈퍼블레이드는 전력, 냉각, 네트워킹 등 공유가 가능한 중복 부품을 활용하기 때문에 훨씬 작은 면적에서 완전한 서버 rack의 컴퓨팅 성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최대 95%까지 줄어든 케이블, 최적화된 resource 절약, 하드웨어 및 유지보수 비용 절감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AI, 데이터 분석, HPC, 클라우드 및 enterprise workload에 최적화된 대규모 배포를 수행해 왔기 때문에 충분히 믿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제품 라인인 하이퍼 시리즈가 있는데요. 모든 것을 다 잘하는 만능 시스템입니다. 최신 세대의 인텔 제온 및 AMD 에픽 프로세서를 지원하는 이 제품은 PCIe Gen 5 성능을 슈퍼마이크로의 flagship rack mount 서버에 제공하며 가장 까다로운 workload를 처리하도록 설계된 동시에 다양한 애플리케이션 needs에 맞춤화된 storage 및 I/O 유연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당사의 E1S 그리고 E3S storage를 보시면 최고의 GPU 또는 CPU 컴퓨팅 성능을 발휘하려면 강력한 storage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표준 1U 또는 2U rack mount 시스템에서 최대 1페타바이트의 플래시 storage가 제공되어 사용자는 엄청난 양의 데이터에 빠르게 접근할 수 있게 됩니다.
특히 AI의 경우에도 향상된 storage 성능이 있어야만 전체 시스템 속도를 저하시키는 병목 없이 애플리케이션의 데이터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저희 시스템이 제공하는 기능인데요. 인텔과 AMD의 최신 세대 프로세서에서 향상된 interconnect 대역폭을 제공하는 새로운 E1S 및 E3S 플래시 storage 시스템은 컴팩트하고 에너지 효율적이며 업계에서 가장 낮은 지연과 가장 높은 대역폭을 사용자에게 제공할 것입니다. 또한 peta급으로 설계된 이 storage 시스템은 hot-tier 및 warm-tier storage 요구사항을 충족하는 데 필요한 시스템 수를 줄여 총 소유 비용과 탄소 배출을 동시에 줄여줍니다. 다음으로 슈퍼 엣지를 보시겠습니다. 슈퍼 엣지 같은 경우에 수많은 제품이 통신사와 edge workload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최대 55도씨의 향상된 작동 온도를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옥외나 실내에서의 통신사 workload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잠시 저희 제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슈퍼마이크로가 어떻게 building block 접근 방식에 투자하여 고객들에게 마더보드에서부터 전체 서버 시스템, 심지어 완전 통합 rack, plug and play 솔루션까지 total IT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주문 접수 몇 달이 아니라 몇 주 내에 데이터 센터를 가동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AI 관련 rack 솔루션에 대한 수요를 충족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최근 미국, 대만, 네덜란드 시설을 지속적으로 확충하고 있습니다. 슈퍼마이크로는 전 세계 데이터 센터 구축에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대규모 서버 및 rack 생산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향후 말레이시아, 일본 및 기타 국가에서의 캠퍼스 확장 계획은 이미 높은 생산량을 더욱 늘리고 더 많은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지원할 것입니다. 슈퍼마이크로의 원스톱 total IT 전략은 고객이 코어 비즈니스에 더 집중하고 클라우드부터 edge까지 IT 하드웨어 솔루션은 슈퍼마이크로에 믿고 맡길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현재 당사는 월 최대 4,000개의 rack을 지원할 수 있는 글로벌 제조 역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올해 말에는 이 생산 능력이 월 5,000 rack까지 가속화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되면 매년 약 6만 개의 rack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가속화에서 가장 중요한 노력인 바로 지구를 지키기 위한 가속화 노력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그린 컴퓨팅은 슈퍼마이크로의 DNA이며 슈퍼마이크로의 모든 솔루션 설계에 내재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조직이 데이터 센터에 그린 컴퓨팅 솔루션을 사용하게 되면 당사와 함께 연간 총 100억 달러의 전기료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이에 더해서 지구상에서 화력 발전소 30개를 퇴출시키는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또한 이는 약 80억 그루의 나무를 보전하여 CO2 배출량을 상쇄하는 효과와도 같습니다. 저와 제 가족은 하나뿐인 지구에 보답하기 위해 슈퍼마이크로의 그린 컴퓨팅 이니셔티브와 동일한 목표를 공유하는 그린어스 재단을 설립했습니다. 저희 그린어스 재단이 보유하고 있는 첫 번째 프로젝트는 바로 사하라 사막에서 가뭄에 가장 잘 견딜 수 있는 수종을 연구하고 보급하는 것입니다. 재단은 지난 10년간 캘리포니아의 여러 지역에 나무를 심어왔고 현재 재단의 실리콘밸리 본사 온실에서 사하라 사막과 같은 혹독한 환경을 시뮬레이션할 수 있는 지능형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2024년 초가 되면 사하라 사막에 저희 연구 결과를 공식적으로 적용할 예정입니다. 도전 과제도 있지만 매우 즐겁고 기대가 되는 여정입니다. 이 더 친환경적인 미래를 향한 이 혁신적인 여정에 함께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린 컴퓨팅은 비용을 절약해주고 매일 저희 기분을 좋게 해주고 또 우리가 사랑하는 유일한 지구에 자연스럽게 기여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오늘 저희 프로그램이 즐거우셨기를 바라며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감사드립니다.